자, 오늘의 해볼 게임은 라이즈 오브인세니티. 뭐야, 여긴 어디야? 어떤 사무실인데 지금? 어, 뭐가 갑자기 튀어나오거나 그러진 않겠지? 자, 뛰어가보자. 어, 소리가 갑자기. 전화, 전화 왔어. 아, 아까 여기 전화 있었잖아, 여기. 누구야? 어떤 새끼야? 여보세요? 도에르사 통할 수 있습니까? 뭐야, 여긴 또 어디야? 아브람. 그것은 확실하지 않습니다. 신원 확인을 돕기 위해 영안실로 오십시오. 영안실로 오래. 영안실. 개무서워. 자, 나가자. 문은 항상 활짝. 이곳은 또 어디인가? 영안실 찾아야 되는데 일단 여긴 아닌가 봐. 문이 열리지 않는 거 보니. 파리 소리, 모기 소리 듣기 싫어. 오이씨, 어디로 가야 될까? 오이씨, 타볼까 일단? 어, 이거 타야 돼? 잠깐 타임. <laughs> 여기는 뭐야? 아, 여기 씨 막혔다. 엘리베이터 타는 게 맞나봐. 아하하, 우리 깡통축제님 어서와요. 어, 엘리베이터 타러 갑니다. 가자! 지옥의 문 닫혔다. 이씨 닫혔어. 어, 뭐야 뭐야 뭐야. 오이씨. 오, 오, 영, 영층도 있어? 세상에 영층이라는 데가 있다니. 어, 지하다. 뭐가 튀어나오진 않겠지? 지하 일 층. 어이씨, 다시 올라갈 수도 있나 본데. 오, 뭐야? 아, 여기 문이구나. 어이씨, 다 갇혀가지고 나 갇히는 줄 알았어. 야, 이거 불 켜는 거 없냐? 세상에, 세상에. 여길 들어가라고? 어, 이거 뭐야? 불 켜는 건가? 오케이, 오케이. 오, 깜짝아. 뭐야, 얘. 어, 삐용. 야, 이렇게 어두워도 되냐? 보여? 잠깐만. 여보세요? 와, 씨. 와, 여기 글씨. 어, key to her. 그녀의 마음을 여는 열쇠는 당신의 여행이 시작된 장소에 있습니다. 난 잘 모르겠는데? 뭐야, 이건 또 비밀번호가 있어. 일단 이거 단서를 찾아야 되나봐. 비밀번호를 열 수 있는 단서를 찾아야 돼. 아이씨, 개깜짝. 오, 깜짝아. 어! 아, 씨. 어, 개놀랬어. 무슨 소리야? 와, 씨, 깜짝 놀랐어. 무슨 소리 났어? 우와, 뭐야? 왜 올 땐 소리 이 소리 안 났는데? 와, 씨! 잠깐만! 아, 개 놀랬어. 와, 씨. 와! 잠깐만. 아이씨, 분명히 그 소리 안 났는데. 아이씨, 무서워. <laughs> 아, 개 깜짝 놀랐네, 진짜.
어, 올라가면 또 다른 게 있진 않겠지? 아이씨. 갑자기 끄고 싶네. 어, 갑자기 무서워졌어. 어씨, 이상한 소리 내지 마. 나 내린다, 다시. 와! 왜! 왜, 새끼! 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못해! 이거 못해. 그만, 그만. 야, 잠깐만! 야, 이거 하면 안 돼. 이거 게임 안 돼. 죽을 수 있어. 잠깐만, 이거 죽을 수 있어. 야! 이거 잠깐 움직일 수가 없는데? 아, 개놀래, 진짜. 아, 씨. 야, 이거 사람이 할 게임이 아니야, 이거. 아, 못 움직이겠어! <laughs> 와! 미친놈이야! 미친놈이야! 잠깐만! 요요. 우와, 씨, 미쳤네? 이거 나만 무섭냐, 지금? 어? 야, 어디로 가야 돼? 우와. 어, 어, 와, 씨, 문이 자동으로 열렸어! 와, 미친놈이야, 이거. 야, 잠깐만! 문이 열렸어! 아, 나 이거 못하겠는데, 진짜? 꺼야 되냐? 아, 나 진짜 못하겠어, 진짜. 아, 진짜로. 와, 이거 혼자 하면 진짜 이거 못해, 이거, 이거 게임. 잠깐만. 와, 이거 무서운데, 너무? 아, 룸 육 번 룸으로 가라는 것 같은데. 육 번 시력 검사실을 확인하래. 미친놈이. 하... 아까 옆방이거든, 옆방. 아, 씨. 아, 아, 겁나 무서워, 지금. 아, 제발 뭐 좀 깜짝 놀래키지 마. 아, 씨, 여기 들어가야 되냐? 아, 진짜 무섭다. 아, 아. 어, 무슨 소리가 들려. 아, 나갈 때 무서워. 육이구? 왜 육이구인데? 시력검사? 아, 육이구가 숫자가 있네, 진짜. 느낌 왔다, 육이구. 맞네. 숫자가 이거 딱 하나네. 육이구. 아, 조졌다. 가자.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도망가. 어, 어! 육이구야, 육이구. 아씨. 아, 무서워. 씨, 이거, 어, 씨. 이거 진짜 개 무서운데, 이거 진짜 꿈에 나올 것 같아. 아, 이거, 와. 아, 숨어. 숨어. 어, 제발. 아이씨, 여기 나가야 되냐? 뛰어, 뛰어, 빨리 뛰어. 어, 깜짝아. 아이씨. 아, 소리 났어, 또. 뭐 터졌어, 또. 유.
이. 어, 깜짝아. 와, 열었어, 열었어. 아, 열었는데 들어가기 싫어. 소리 나지 마. 제발 깜짝 놀라는 소리 나지 마. 소리 나지 마라. 말했다. 욕할 수도 있다. 와! 아씨, 문 닫혔어! 아, 개놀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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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타임. 타임, 타임, 타임! 어, 잠깐만. 잠깐만! 와, 씨. 소리 끌까? 아씨. 와! 어! 어, 뭐! 뭐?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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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뭔데? 어이씨, 문 열고 나가면 있는 거 아니야? 문소리 뚝뚝뚝 했는데? 아씨. Oh my god. 뭐야? 어우, oh my god. 세상에, 이거 뭐니? 어떻게 하라고? 뭐야? 어, 문 열려! 안 열려, 안 열려! 안 열려! 어떡하라고? 뭐, 뭐 하라고? 와! 야! 미친놈! 미친! 야, 이거 해야 되냐, 이거? 이거 게임 해야 돼? 아, 세상에. 아씨, 미쳤네, 진짜. 아, 무서워서 움직이기가 싫어, 이제. 나 이거 혼자 있으면 안 한다. 혼자 있으면 절대 안 한다, 이 게임. 어, 여긴 또 어디야? 미친놈인가 봐. 아, 진짜 개무서워. 아, 무서운 그간 지났다고? 구라치지 마라. 야, 이거 곤지암 영화보다 더 무서운데, 이거? 여기로 가라는 거겠지, 당연히? 잠겼어. 열쇠를 찾아야 하나봐. 나쁜 자식. 그냥 열리는 법이 없어. 어, 저 어두운 데를 가야 돼? 남자는 안 무서워. 무섭지 않아. 뛰어간다. 뛰어. 어, 저 새끼 누구야? 저 새끼 누구세요? 저기요. 난 여기 있으면 안 된다고? 나, 어, 씨, 아우, 깜짝아, 이 새끼야. What are you doing? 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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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 키, 키 주운 거 맞아? 자, 빨리 뛰어가자. 뛰어가자. 글로 뛰어가자. 제발 뭐 또 놀래키면 안 된다. 꼭 갈 때 놀래키더라. 준비하고 있을게. 아, 준비하고 있는다. 빨리 나와라. 나오려면 나와라. 아, 이 새끼야!
새끼! 너의 패턴을 파악했다! 아, 이 새끼. 아, 끝난 거야? 내가 이 새끼 나올 줄 알았어. 아, 이 새끼마. 와, 씨, 개놀라. 어, 뭐야, 어디야? 길 어디야? 길 잃었어. 아까 일로 가는 길이 맞는, 어! 아까 그거 어딨지? 아, 씨, 또 나올 것 같아, 또. 일단 간다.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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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빨리 달려, 빨리 달려. 아이씨, 애기 우는 소리 들려. 미쳤나봐. 어비. 아이씨, 내 발자국 소리도 무서워. 씨, 여기 들어가야 돼? 아, 제, 어, 아! 새끼야, 곱게 놀아달라 그래. 갑자기 놀아달라 하지 말고. 아, 진짜 게임하기 싫어. 와! 아, 뭔데? 뭔데? 뭐 어쩌라고. 또 전화 어디서 왔어? 아, 저 불 있는 데가 전화 온 건데. 아, 진짜 무서워. 야! 여보세요? 그가 여기 있다고? 뒤에 있대! 뒤에 있어! 이 새끼가! 뒤에 있대! 아, 제발! 제발! 제발 뒤에 있지 마세요. 아. 어씨, 뒤에 없어. 뒤에 있지 마라. 일단 여길 또 나가야 되는 것 같은데, 아, 진짜 나가기 싫거든. 아씨, 나가야 되나봐. 아, 너무 놀래켜, 이 게임. 아, 개 나가기 싫어, 나. 자, 심장, 심장 조심해라. 나간다. 준비됐지? 그래도 다행히 좀 밝아. 어, 야, 이 새끼야! 그런 거 좀 안 하면 안 돼? 또 안 열리고. 어우, 씨, 이 새끼야, 뭔데? 여기 가야 되나봐. 빛이 어둠을 뭐 어쩌고저쩌고 하니까 여기 분명 여기 가라는 거야. 여기밖에 없어. 하... 여기 가야 돼. 여기 니 같으면 가겠냐 지금? 너가 갈래? <laughs> 너가 갈래? 아, 손에 땀이 난다. 와, 씨, 나 진짜 가기 싫어. 진짜 솔직하게 게임 아니었으면 안 나가. 나 혼자 있으면 껐어. 지금 바로 껐어. 진짜야. 거짓말 아니야. 진짜 껐다 껐어. 여길 왜 들어가야 되는데? 미친 거 아니냐? 미치지 않고서 여기를 어떻게 들어가? 와, 불사신 좀비님 들어갈 수 있겠습니까 지금 여기? 지금 처음부터 못 봐서 그래. 봤으면 여기 절대 못 들어가. 아, 간다. 남자니까 간다.
아, 와우! 어, 오케이. 가야 되는 거야? 자동으로 돼, 그냥. 내가 왜 가야 되는데, 저기에. 어이씨! 어우! 아! <laughs> 아, 제발! 제발 이러지 마, 왜. 아! 아, 미친놈인가봐. 아씨, 다시 왔어, 여기로. 왜 다시 왔는데, 여기를. 겨우 거기까지 갔는데. 아씨. 어, 불 들어왔지? 불 들어왔어, 여기. 어, 제발 뭐 하지마. 아, 무서워. 아씨, 겁나 무서워. 어, 깜짝아! 왜? 니 왜? 왜, 왜, 왜? 왜, 뭐? 바닥 내가 알아서 할게. 손 들어오지 마, 갑자기. 손 들어오지 마, 갑자기. 또 전화 왔어, 또 전화. 이 새끼 특징이야. 전화가 오면은 무서워져. 아, 전화 받아야 돼. 받는다. 여보세요? 어, 아, 제발. 아, 오케이. 아! 아, 오케이. 아씨, 뭐야, 이건 또. 뭐야, 얘는. 무슨 그림이야. 아, 제발. 어! 뭘 잃어버렸니? 뭐가 그렇게 슬펐어? 미니어처들 잃어버렸어? 알았어, 찾아줄게. 제발 놀래키지만 마. 제발, 알았어. 찾아줄 거야. 찾아준다. 아빠가 찾아줄게. 내가 찾아줄 거야. 말했다. 형이 찾아줄게. 어, 제발. 아, 문이 다 열려. 다 들어가 봐야 돼? 아, 아, 진짜 개무서워, 진짜. 씨, 욕 나올 것 같아. 어, 씨. 어, 씨. 어, 씨. 어, 씨. 어허, 어허, 어허. 오케이. 오케이. 어, 이거 그림에 나왔던 거야, 그림에. 맞지? 그림. 아까 그 그림, 그림. 미니어처 그림. 오케이. 오케이, 획득. 하나 획득. 오! 아, 제발. 아, 움직이기 싫어. 소리나, 음악 나와. 하, 씨, 나가면 끝났다는 거거든, 이거. 음악이 멈추긴 했는데. 아씨, 나가야 되냐, 이거?
어이씨. 아. 와, 이거 게임 해야 돼, 이거? 잠깐만. 야, 이제 한 개 찾았잖아. 와, 씨, 방이 몇 개 있는 거야, 그러면 도대체. 얼마나 놀래면서 가야 돼? 방 갈 때마다 놀래야 돼? 아, 제발. 엘리베이터지, 이거. 아까 탔던 거잖아. 이번엔 몇 층이야? 아씨, 또 올라간다. 와, 이거 아까 올라갔을 때도 개 놀랐는데. 아, 아. 일단 열렸거든. 아, 근데 나만 무섭냐, 지금? 여러분들, 무서운 사람. 나만 무서워? 아니면 같이 무서워? 와, 씨, 이거 하는 사람만 무섭나? 와. 다른 곳 안 보, 안 보고 가는 게 이득인 것 같아. 어어어어! 어, 제발! 와, 씨! 어, 씨! 이 새끼 손 말리는 거. 아씨. 손 안 말려, 이 새끼야. 손 안 씻었어, 아직. 아이씨. 손 안 씻었다. 화장실 제일 무섭지. 아. 어! 어, 물 떨어지지 마. 아, 물 떨어지고. 어, 조각, 조각, 조각. 어! 가도 되지? 나 이것만 가져갈게요. 아이씨, 나갈 때 개 무서울 것 같은데? 세 개 일단 다 찾았거든? 일단 문은 열어야 될 것 같아. 아이, 더러워, 씨. 아, 개 더럽네. 아이, 오리 새끼. 와, 이 새끼야! 문 닫혔어. 오바마. 문 잠김. 문 누가 닫았어? 어떤 새끼야? 아이씨. 어떤 새끼가 닫았어. 작동하지 마. 아, 야! 뭔데? 아까는 없었어, 이 의자. 아까 이 의자 없었어. 그치? 씨. 제발.
뭐, 뭐 하라는 건데? 생각하는 의자? 아! 어디로 가 이제? 와, 씨, 의자로 막혔어. 여기는 못 가게. 원래 저기서 내려왔는데 내가 이번에 엘리베이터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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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my god! 아우! 실화냐 이거? 미친 거냐 지금? 내가 지금 이런 게임을 하고 있다고? 하... 뭔데 이거는 두루마리 휴지야? 테이프인가? 전, 전, 절연 테이프? 와, 조진다 진짜. 뭐야, 개무섭다 진짜. 자기가 있었... 어, 야! 시기야! 진정해라. 그러지 마. 너가 자꾸 나오니까 내가 가, 앞으로 못 가잖아. 너만 안 나와서 벌써 게임 끝냈어. 너가 문제야. 너가 지금 계속 걸림돌이야. 너가 게임 깨는데. 타임! 타임! 잠깐만요. 어, 왜 그래 소리. 아, 제발. 아까 여기 갈 때 아까도 그랬거든. 아까 갈 때 겁나 놀랬거든. 아까 여기 지나갈 때 겁나 놀랬어. 야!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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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장나 보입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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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뭐야, 뭐야, 뭐야. 어씨. 어. 소름. 다시 무서움이, 무서움이 다시 시작됐다. 아씨. 어, 어! 열쇠. 뭐. 어! 어, 어, 어! 뭐야, 뭐야, 뭐야. 어이씨. 미친놈. 미친놈. 어쩌라고. 야, 싸울까? 뭔데? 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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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 키. 아이씨. 키. 그냥 줘. 그냥 리셋. 미친놈이라니까. 아, 열쇠 구했는데 나가는 때 또 뭐 있는 거 아니지? 아, 마우스가 자꾸 날려. 무서워서. 우리 코코코코코님 안녕하세요. 아, 웃기다고 이게? 무서운 거지? 무섭잖아. 빨리 가자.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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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찰칵. 오케이. 오케이, 또 삐양. 삐히. 전부 지옥에 가버렸습니다. 내 계획 전체가 모든 것이. 일단 전화가 왔거든? 전화부터 받으러 가야. 문 닫혔어, 문 닫혔어. 문 닫은 적도 없는데 문 또 닫혔어, 이 새끼. 와! 와! 아! 야! 씨, 문 다시 열어야 돼? 어, 제발! 안 열리는 거야? 안 열려, 안 열려, 안 열려. 어! 어, 어! 뭔데? 뭐? 빨리 화면을 비춰봐. 뭐 어쩔? 어쩔? 문 다시 열으라고? 아닌데? 아! 얼루. 얼루 밟아? 미쳤나봐 진짜 이 게임이. 뭐, 뭐, 뭐 나올 건 빨리 나오고. 뭐 덤벼! 덤비라고! 야! 어! 뭐! 뭐! 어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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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 아! 미친놈인가? 어이씨. 아. 아, 문 열기 싫어! 아, 식은땀 나. 아씨. 배우냥님 안녕하세요. 아씨. 아. 짜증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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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씨. 꿈에서 깨는 건가? 뭔데 여기. 떨어진다. 어디론가. 어디로 가는 거니 나는. 거의 엔딩인 것 같죠?